주님 안에서 평안히 지내고 계십니까? 바른 길로 가는 신앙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성령을 따라 사는 삶에 관하여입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일하시기 위해서 우리는 부인해야 할 것과 긍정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부인해야 할 것은 바로 육체의 욕망입니다. 여러 가지 육체의 욕망이 있지만 먼저 쾌락입니다. 물론 쾌락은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쾌락을 사용해야 하는 그 범위를 우리가 넘을 때 그것이 육체의 욕심이 되는 것입니다. 성이나 식욕이나 범위를 벗어나면 죄가 됩니다. 범위를 벗어나지 않으면 정당한 욕망이지만 정도를 벗어나면 육체의 욕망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가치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돈, 명예, 권력 이런 것을 추구하는 것은 죄가 아니지만 범위를 벗어나서 잘못 사용하거나 이것이 목적이 되면 돈도 권세도 명예도 육체의 욕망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부인해야 할 육체의 욕망에는 잘못된 어떤 정신적, 신체적 습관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열등의식입니다. 나 자신의 존재됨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가치를 아주 낮추는 습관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실패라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패배주의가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이루신 일들이 있는데 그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연약함을 통하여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가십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성령을 따라 적극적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삶을 얻었으니 우리는 성령이 인도해 주심을 따라 살아갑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은 성령께서 마음속에 계십니다. 과거에 우리를 지배했던 것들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이 우리를 지배하시기에 우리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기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의 과거를 지배했던 세상의 욕망들을 이제 우리는 거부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성령이 함께 하심을 선포하며 성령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신에 대한 생각들이 부정적이며 나는 실패자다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가 되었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선포해야 합니다. 이런 고백이 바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성령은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을 하실까요? 먼저는 내주하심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성령은 우리와 함께 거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성령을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를 인도하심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진리 가운데로 이끌어 주십니다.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더 알게 하시고 예수님의 행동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예수님에게로 더 가까이 다가설 때 우리는 열매를 맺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복수가 아닌 단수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성령의 열매로서의 인격은 모두 하나씩 하나씩 다 자란다는 것입니다. 하나는 있는데 다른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성장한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성령은 우리에게 비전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우리 공동체에 어떤 일을 하실까라는 꿈을 갖게 하십니다. 이런 꿈은 개인적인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나를 통하여 무엇을 하실 것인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은사들을 주십니다. 다양한 은사들은 개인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은사는 동일하며 어떤 것이 더 우월하거나 어떤 것이 낫다거나 하는 것은 없습니다. 오직 은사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떤 특별한 에너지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인격적인 친밀감을 가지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하나님과 동일한 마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육체의 소욕을 따르면 성령을 슬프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하나님의 성령을 슬프게 하지 말라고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의 소리에 외면하고 육체의 소욕을 따라 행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냉랭해지며 기쁨은 사라지게 되고 마음의 평화가 사라져 버립니다. 오히려 우리는 근심과 염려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을 슬프게 한 그 결과 성령이 소멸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또한 말하기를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불씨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비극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소리를 외면하면서 성령은 슬퍼하시고 결국에는 소멸되는 것입니다. 물론 완전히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이 자기 본성대로 살아간다는 말이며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의도적으로 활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속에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연료를 공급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에 집중하며 성령의 소리에 순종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을 강압적으로 복종하는 존재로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책임 있는 행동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감당해야 할 의무는 먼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안에 계시는 성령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건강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는 객관적인 진리이며 다른 하나는 주관적인 경험입니다. 성경을 통하여 객관적인 사실에 접근하는 것이며 성령 체험을 통하여 주관적인 경험입니다. 이 두 가지가 균형 있게 자리 잡고 있어야 합니다. 성경의 지식만 많이 갖추고 있는 것이 좋게 보이거나 성령의 은사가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사람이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면 잘못된 모습입니다. 성령과 성경은 함께 나아가는 두 바퀴입니다. 연료 없는 자동차는 의미가 없듯이 성령 없는 성경은 의미가 없으며 성경 없는 성령은 단지 조형물에 지나지 않습니다. 신앙은 생명력입니다. 참된 생명력은 성경과 성령의 아름다운 조화 가운데에 힘을 드러내는 겁니다.
성령을 따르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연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와 묵상의 연습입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세의 넋두리가 아닙니다. 자신의 요구사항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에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 포함됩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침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달라고 오늘 어떻게 살아야 할지 묻고 그 대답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 없었기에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것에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의 기도의 모습을 조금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이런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의 일상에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연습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환경 가운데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것이다 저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상황 가운데에 민감하게 성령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 우리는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자신이 경험한 것을 함부로 드러내지 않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어떤 경건이나 믿음의 척도로 드러내는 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또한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십니다. 성령은 우리가 온전해지도록 도우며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은 우리를 도우시는 분위기에 어떤 상황에서도 설령 우리의 감정이 깊은 두려움과 분노의 감정을 마주할 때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성령님께 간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삶이 반복되면 우리는 성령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성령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눈이 새롭게 열리게 됩니다. 이 세상을 바라볼 때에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이제껏 자신만을 위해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세상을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이웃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신앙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신앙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만을 위해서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아직도 어둠에 있는 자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를 원하시고 나를 통하여 깨지고 상한 영혼들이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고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멋진 신앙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로서의 사명을 아름답게 감당하는 그레이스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